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1년 4월 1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4월 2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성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4월 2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금강철강, 엑세스바이오, 이노테라피, 수산중공업, 스타플렉스 이게 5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월 2일 갭상승 종목으로 금강철강, 엑세스바이오, 이노테라피, 수산중공업, 스타플렉스 이렇게 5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clears throat> 오늘 시장을 보면은 <clears throat> 오늘 시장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양시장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조금 더 강했던 이유는 기관 쪽에서 매수를 보였다는 부분들, 그런 만큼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외국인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얘기지만 고점 박스권 부분에서 횡보세를 보일 부분이고요. 박스권 움직임을 보일 부분이고 추세는 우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고 호재보다는 우려감들이 조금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고 수급으로 외국인이 시장 방향성을 결정한다 라는 부분에서 계속해서 같은 투자 전략으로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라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고점 부근에서 투자 심리가 위축된 부분은 맞지만 실적을 기반한 시장인 만큼 지금부터는 실적 중심으로 우상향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시마다 현금을 모아놨던 부분을 주식 비중을 늘려가시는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온시큐어. 자, 라온시큐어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흥국 에프엔비는 내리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지만 중요 구간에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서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어랩스. 자, 케어랩스 오늘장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한전기술도 3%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SGA솔루션즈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라온시큐어, 케어랩스, 그 다음에 SGA솔루션즈 이렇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고요. 흥국 에프엔비는 중요 구간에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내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4월 2일에 공략해야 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강철강. 자, 금강철강 같은 경우는 지금 저점에서 한 3,000 벌써 100% 이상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거래량도 없다가 최근 들어 가파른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자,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8,090원. 자, 8,090원이면 아마도 신고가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신고가일 때는 뭐 끊어가시면 되겠죠. 계속해서 뭐 8,090원이면 8,200원, 뭐 8,400원 뭐 이런 식으로 끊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호가창을 보면서 호가창을 볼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진다면 그렇게 보시면 좋고, 그래서 기준가 8,090원 잡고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보시면 좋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 종목은 7,760원, 7760 이 구간 7,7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종목. 그렇지 않으면 변동성이 상당히 커져 밑으로 하방으로 열릴 수 있기 때문에 7,760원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오늘의 종가 3760, 7,360원, 7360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6,720원, 6720, 그리고 여기도 이탈하면은 이 종목 정말 힘들어지기 때문에 금강철강 같은 경우는 수급 상황이 긍정적인 상황이지만 추세가 가파르게 올라와 있고 변동성이 커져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고요. 기준가는 8,090원인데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마디가 설정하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7,760원, 7,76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지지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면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지만 이 구간을 이탈하면 좀 힘들어집니다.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7,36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6,720원을 이탈하면 이 종목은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금강철강은 기준가 8,090원, 위쪽으로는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호가창 보면서 계속적인 공략을 해보시고요. 밑으로는 7,760원 그리고 6,720원 이 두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는데 7,760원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황이기 때문에 밑으로 변동성 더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강철강 같은 경우는 기준가 8,090원 잡고 밑으로는 7,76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엑세스바이오. 자, 엑세스바이오는 이런 종목들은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겠죠. 계속해서 여기서 5,000원짜리가 거의 6만원 넘게 올라섰다가 여기서부터 지금 이만큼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추세로 봐도 지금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다 빠져나갔다라고 볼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공략하기 좀 힘들 수 있는 부분이 그동안에 여기서 물려있던 부분이 반등을 할 줄 알고 들어왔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서더라도 매도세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 초반의 거래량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내리 하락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공략 안 하시면 됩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14,350원. 자, 14,350원이면 60일 이평선 부근인 17,200원. <clears throat> 여기까지 좀 갭이 많이 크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짧게 짧게 여기까지 15,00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3% 이상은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요거는 약간 단기적으로 좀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잖아요. 여기도 돌파하면은 15,500원, 15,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은 16,200원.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3,950원. 13,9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기 좋습니다. 이 종목은.
그렇지 않으면 13,350원, 그리고 12,700원. 이 종목은 마찬가지로 12,700원을 이탈하면 다시 추세를 우하향 쪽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기 때문에 12,700원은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지만 단기적으로 수급을 봤을 때는 긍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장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도 맞고요. 기술적으로 한 번쯤 뜰 수 있는 자리고요. 기준가 14,350원 잡고 1차적으로 15,000원, 15,550원, 15,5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16,200원마저 돌파하면 그 이상도 호가창 보면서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13,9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13,350원 그리고 4월 오늘의 저가 12,700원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밑으로는 13,950원, 12,700원 이 두 구간에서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세스바이오 기준가 14,350원, 위로는 15,000원, 15,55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13,950원과 12,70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노테라피. 자, 이노테라피는 저점을 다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한번 상승이 나왔고 조정 주고 여기서 대세 상승 나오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여기서 추세를 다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중요 구간 지지하면서 올라섰기 때문에 한 번쯤은 계속해서 다시 추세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17,600원. 17,600원이면은 1차적으로 18,400원. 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19,100원. 19,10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좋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 구간 20,000원, 19,900원, 19,900원. 여기도 돌파하면 호가창을 보면서 그 이상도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여기서부터는 약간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17,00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16,500원, 16500. 여기도 지지 못하면 16,000원.
그리고 단번에 여기 15,200원. 이 종목도 15,200원을 이탈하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5,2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기 좋고요. 오히려 15,200원도 하락했다. 그러면 14,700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임이 오면 15,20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노테라피 같은 경우는 추세가 지금 살아있는 상황에서 기술적으로 충분히 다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거래량이 장초반에 붙어준다면 변동성을 위쪽으로 빠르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17,600원 잡고 1차적으로 18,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19,100원, 19,900원, 19,900원까지 올라서고 호가창의 에너지가 강하다 하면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7,000원, 16,500원, 16,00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15,200원 지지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14,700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이노테라피는 기준가 17,600원, 위쪽으로는 18,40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15,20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수산중공업. 자, 수산중공업도 가파른 상승세, 여기서 이만큼 상승, 그리고 꺾였다가 다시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이노테라피처럼 기술적으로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가 잡아드리면 5,000원. 자, 기준가 5,000원. 여기서 1차적으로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5,070원, 5070 여기를 돌파를 먼저 해야 됩니다. 5070 기억하시면서 일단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5,225원, 5,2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슈팅이 나올 때 강하게 나온다 하면 5,445원, 5445. 여기도 돌파하면 2월 3일에 형성된 고점 5,670원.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4,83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4640원, 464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종목 4425원, 4195원, 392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산중공업은 기준가 5,000원 잡고 1차적으로 5,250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밑으로는 4,640원, 4,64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산중공업은 기준가 5,000원 잡고 위쪽으로는 5,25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4,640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플렉스. 자, 스타플렉스도 변동성을 이렇게 한 번씩 키워갔다가 좀 내리 죽어서 횡보하다가 지금 최근 들어 변동성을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한 번 더 변동성을 더 위쪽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 위치인 것도 맞습니다. 자, 기준까지 잡아드리면 6,650원. 자, 6,650원이면 좀 매물대가 좀 빡센 구간대입니다. 그래서 1차 6,870원, 6870. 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7,145원, 7415, 7145, 7145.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매물대가 좀 더 강한데 7,570원, 7570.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6,470원, 6470. 여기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6,180원, 6180. 여기도 이탈하면은 최종적으로 5,940원. 자, 5940, 5940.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여기도 이탈하면 오히려 아래 꼬리에서 계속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5,740원 정도 5740. 여기 이탈하면 이 종목은 정말 힘들어지기 때문에 5740원 부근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그 위로 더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플렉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6,650원 잡고 1차적으로 6,870원 돌파 여부 상당히 중요하고요. 여기 돌파하면 7,145원, 7,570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으로는 가다 맞고 떨어졌으면 6,740원에는 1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6,180원, 그리고 6,180원도 이탈한다. 그럼 5,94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 여기마저 이탈해서 5,740원, 여기에서 얘가 떨어지다가 횡보한다가 매수타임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타플렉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6,650원 잡고 위쪽으로는 6,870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각 마디 가격 6,470원, 6,180원, 특히 5,940원, 5,740원 이 모든 기준가 밑으로는 각 마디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마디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플렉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6,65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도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이 어떤 특징이 보이는지 먼저 살펴보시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4월 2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